어때요? 맛있어요?
반짝반짝 아름답게 우리들은 세상의 빛.
맛있게 드세요.
반짝반짝 밝은 빛을 온 세상에 전해요. 세상의 빛이 되라 예수님의 말씀 따라. 우리의 착한 행실 모두에게 보여요. 반짝반짝 아름답게 우리들은 세상의 빛.
안녕하세요. 저희는 지금 무슨 바이러스죠?
반짝반짝 밝은 빛을
어, 코로나.
아, 그런데 너무 집에만 있어서 너무 답답해가지고 마스크를 쓰고 지금 어딜 가나요?
온 세상에 전해요.
아, 지금 스타필드요.
네, 거기 가서 상상 스케치에서 만들기도 하고 또 뭐도 할 건가요?
반짝반짝 아름답게 우리들은 세상의
아, 책도 읽고 밥도 먹고 그럴 거예요.
네, 조금 이따가 만날게요.
빛.
안녕.
반짝반짝 밝은 빛을 온 세상에 전해요.
왜 안녕 그래, 엄마, 이거!
올, 올린다고.
세상의 빛이 되라 예수님의 말씀 따라.
뭐지? 음, 거요?
우리의 착한 행실 모두에게 보여요.
음,
반짝반짝 아름답게
크림, 크림 소스인가요?
네.
우리들은 세상의 빛.
엄마는 데미 소스예요. 데미 소스. 크림 소스, 데미 소스. 맛있게 드세요.
반짝반짝 밝은 빛을 온 세상에 전해요.
세은이가 지금 만들기를 하고 어떤 건가요? 만든 거?
이렇게. 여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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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이거 사라.
상상 스케치에서 만들기 했어요. 너무 잘 만들었죠?
반짝반짝 아름답게 우리들은 세상의 빛.
와, 너무 잘 만들었어요. 만들기 하고 이 커피, 이 카페메타 커피 쿠폰이 있어서 할인이 돼서 제가 거의 반값으로 마시고 있습니다.
반짝반짝 밝은 빛을 온 세상에 전해요.
커피를.
세상의 빛이 되라 예수님의
짜잔.
잘 만들었어요.
말씀 따라.
방학을 알차게 보내고 있습니다.
우리의 착한 행실
저희는.
어이, 어이, 어이.
모두에게 보여요.
이슬 아이스크림 기도하고 드세요.
반짝반짝 아름답게.